하는 평창 송어축제.
평창 송어 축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여기 와보니까요 너무나 넓어요. 정말 함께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일단 종합 매표소에 <laughs> 가서 어떤 걸 제가 또 체험을 해볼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격을 볼게요. 가격표 저기 있네. 아, 지금 할 게 많아. 눈썰매도 탈 수가 있고 얼음 자전거, 스노우 래프팅, 썰매, 스케이트, 뭐 범퍼카, 얼음 카트. 와, 탈 게 너무나 너무 많아. 제가요 얼음 낚시랑요, 그리고 맨손 잡기, 그리고 스노우 래프팅, 이렇게 3개 하겠습니다.
네. 네.
3개.
네, 34,000원입니다.
34,000원이요? 네. 4만원 나갑니다. 4만원. 자, 4만원. 티켓도 끊었으니까 또 가서 평창의 송어축제 즐겨야죠. 스노우 래프팅장 줄이 많이 있네. 아, 줄 서야 돼, 줄 서야 돼. 역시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다가 제가 이 스노우 래프팅 한번 타봐야죠. 이게 어떤 거지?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서울에서 왔고요.
네, 천안에서 오셨어요.
천안에서 왔어요.
평창 송어축제. 이게 사실 상당히 유명하잖아요.
네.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가족끼리 놀고 너무 좋고 맛있는 거 너무 많고 즐길 거리 너무 많고 완전 만족해요.
네. 네. 탑승하겠습니다. 아, 야.
기대 반 설렘 반으로 탑승해보는데요.
자, <laughs> 이거 꼭 잡아야 돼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체험객들을 태우고 눈길을 빠르게 달리는 스노우 래프팅. 얼음 언덕을 지날 때는 몸도 마음도 들썩들썩.
야, 진짜 재밌습니다. 스노우 래프팅.
아쉬울 틈 없이 즐거운 체험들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야, 이 겨울 스포츠 너무 재밌네요. 아, 겨울 축제 너무 재밌네요. 저 마음껏 즐기고 가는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좋아. 스트레스가 다 없어져. 다 풀려요. 잠깐만, 지금 시간이 없어요. 맨손 잡기 지금 예? 2시부터 한다 그러니까 빨리 가서 줄 서야 돼. 가시죠.
겨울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몰려든 사람들.
야, 이 추운 겨울날. 야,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웬일이니? 자, 이 봉지 안에 숭어를 좀 많이 잡아야 되는데 과연 제가 몇 마리를 잡게 될까요? 자, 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엄동설한에도 맨손으로 송어를 잡기 위해 반팔 옷을 입고 찬물 입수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선수들 시간 1분 드립니다.
팔딱팔딱 뛰는 송어를 잡기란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아자! 아자! 한 마리!
제한 시간은 단 1분. 잡았다 놓치기를 반복하며 체험 종료를 앞둔 그때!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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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드디어 송어를 잡았습니다. 사랑과 송어를 그대에게.
구이 손질.
잡은 송어는 3,000원에 회나 구이로 손질해 바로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맛있게 좀 구워주세요. 얼마나 걸리나 시간은?
시간요? 시간 지금 맞아서 번호 보고 있어갖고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한 15분, 20분? 한 2, 30분 후에 먹어보도록 할게요. 기대된다. 야, 사람이 엄청 많아요. 보세요. 와, 바글바글.
이제 송어구이 먹으러 가보실까요?
저기 나온 거예요? 저기, 와! <laughs> 야, 이렇게 구워서 먹는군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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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드세요. 자, 제가 잡은 송어인데요. 이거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 속살. 우와. 와. 완전 담백해요, 진짜. 응? 입에서 살살살살 녹네요. 아, 구이가 이게 진짜 맛있네요. 와, 송어구이. 여러분께 강력 추천.